아, 형님들 안녕하십니까. 병신 인증합니다. 예. 아, 팔고 싶어도 못 파는 남자. 씨발. 병신 엘지. 지금 진짜 기분 젖같습니다. 내가 왜 이딴 주식을 매수했을까? 아, 씨발, 그래도 지금 뭐 수급 들어오네요. 아휴, 에휴. 뭐 어쩌겠습니까. 존버해야지. 에휴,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. 아, 진짜 어제는 손절 마려웠어요, 진짜. 이게, 아, 아니, 난 글, 진짜, 일본 주식도 올라. 아니, 올라. 미국 주식도 올라. 아니, 씨발, 근데 왜 한국 주식은 안 오르냐고. 이 씨발. 근데 이제 생각, 가만 생각해보니까, 와, 내가 이제 솔직히 나는 금투세 중립기어, 중립기어였어요, 나는. 근데 이 씨발놈들, 진짜 이게 금투세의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, 우리나라가. 뭐 경영을 뭐 좀 족같이 하는 것도 있다고는 하지만, 아, 진짜 씨발. 금투세 이 씨발, 씨발 새끼들 진짜. 아니, 결정을 개새끼들이 왜 계속 미루냐고, 씨발놈들이. 내가 볼 때 금투세만 해결되면 코리아 디스카운트 어느 정도는 해도 된다. 이 생각입니다. 아, 씨발, 좀 탈출 좀 하자, 씨발! 아, 이 욕, 진짜 엔간해서 제가 욕 안 하는데, 아, 진짜 이게 할 수밖에 없다. 아니, 카드값도, 아, 주식 손절당하면서 지금 메꾸고 있다고. 메꾸고 있다. 씨발.
아, 솔직히 지금, 지금 만천 원 좀 오늘 안에만 좀 갔으면 좋겠다. 그렇게 되면 그래도 심리적 안정이라, 안정이 된다. 아니, 지금 주가가 알겠지만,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반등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빠져버리죠. 수직 낙하하니까, 아, 이 씹새끼들 설마, 진짜 설마 유상증자 하나? 설마 또 유상증자? 이, 이, 뭐 이런 진짜 극단적인 생각까지 한다. 이게 사실 대규모로 유상증자 했으면은 잘 안 하거든. 어느 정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게 상도가 있거든. 그리고 또, 또 어느 정도는 주-, 기업이 정상화는 되고 있다. 아니, 수혈을 했는데, 어? 맞잖아. 아, 그래도 씨, 지금 오르고 있어서 조금 기분은 좋다. 지금 계좌가 다른 쪽에 있는데 진짜 차마 못 보겠다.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면은 매도할 것 같아가지고, 같아서 못 본다, 나는. 아니, 안 본다가 맞지. 안 본다. 하... 아, 진짜 이게 한숨밖에 안 나온다. 아니, 미국 주식가 내가 그 트랜스오션 마이너스 한, 그래, 사십팔 퍼센트? 버텼을 때보다 지금이 더 힘들다. 어. 이 씨발 엘지 개새끼 말미잘. 아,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고통받고 있으니까 참 뭐 같다. 여러분들 뭐 그리고 단톡방 만들었으니까 심심하면 놀러 오시라. 뭐 선물하시는 분들 많으니까. 이게 진짜 이 씨, 한국 주식은 진짜 쇼쳐야 된다는 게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.
아, 진짜 일본 주식 중에 내가 관심 갔던 게 히타치, 미쓰비시 중공업 이거였거든. 와, 어떻게 다 빗나가고 이 두 개만 샀어도, 이 두 개 중에 하나만 샀어도 고통 안 받고 있었을 텐데. 뭐 어차피 이건 껄무새니까 내가 일단 물려 있으니까 난 안 판다. 어, 진짜 지수 자체가 나락으로 가지 않는 한 일단은 버틴다. 어쩔 수 없다. 아, 엘지 회장님 주가 좀 올려주세요. 엘지 주가 관리하는 형님들 올려주세요. 진짜 죽겠습니다. 씨발. 아무튼 예, 손실 인증하고 있는 거는, 아, 평가 손실 인증하고 있는 거는, 아니, 유튜버 새끼들은, 유튜버들은 자기가 손해나고 있는 거를 인증 안 하더라고. 이게 내가 생각하기론 보통 수익 나는 거는 패턴이 물리고 이제 그것을 버티는가, 버티는, 어, 버티는 거, 어, 어떻게 버티고 어떻게 대응하느냐, 이게 제일 핵심이거든, 주식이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인증한다. 뭐 이런 생각, 뭐, 뭐 이런, 이런 사람도 있다. 계좌 이렇게 인증하는 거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면 고맙겠습니다. 심심하면 카톡방 놀러 오고, 업자들은 강태입니다. 예, 모두 수고하십시오.